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브이맨입니다. 뉴델타 S 십팔 출시 기념해서 이너 그립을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. 왜 이너 그립을 증정을 해드리냐, 에스 십팔이 그러니까 장거리를 라이딩 하시는 분들을 타겟으로 어, 제작을 했는데요. 아무래도 장거리를 달리다 보면은 손이 아파요. 왜 아프냐면은 이 일자 핸들바의 단점인데 포지션이 하나밖에 못 취해요. 예를 들면은 이런 로드 그립 같은 경우는 다양한 포지션을 취할 수 있어서 장거리 라이딩을 해도 손이 불편하지 않은데, 일자바 같은 경우는 이 포지션밖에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한 포지션으로만 오랫동안 라이딩 하다 보면은 손목 통증이 심해집니다. 근데 이너 그립을 하면 좋은 게 이렇게 장착이 되면은 이렇게 장착이 되면은 포지션 하나가 더 생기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을 하실 때 다양한 포지션을 할 수 있어서 손목이 저리지 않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에스 십팔의 꼭 필수적인 액세서리라고 할 수 있죠. 이 이너 그립을 어, 구매하시는 분들 시월 십칠일부터 십일월까지 뉴델타 에스 십팔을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요 이너 그립을 무상으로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행사는 저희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에서 구매하신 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행사입니다. 매장에 연락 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